네.
얼른 가시죠.
자, 가겠습니다. 뭐 정치권이 지금 뭐 원구성도 안 되고 청문회도 제대로 안 열리고
그러니까 되는 게 없어요.
답답해요.
뭐 시행령 통치 그 개정안도 나오고 뭐, 뭐 논란에 논란에 갈등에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근데 또 월급은 꼬박꼬박 받아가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맨날 이 당이 이랬다 저 당이 저랬다 이렇게 어수선한 서로 이렇게 치, 치고받고 하는 그 얘기만 매주 하는 것이 조금 교수님께서 이제 좀 그 틀을 좀 깨고 싶다 하셨나 봐요.
네.
음.
그래서 오늘 좀 틀을 깨는 질문들을 많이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질문과 답변을.
어, 뭐죠?
그래서 처음 질문 김건희 여사 얘기로 가겠습니다.
음.
그렇다고 우리가 뭐 어, 건희사랑 팬클럽 회원 아니에요.
아, 그건 아닙니다.
<laughs>
그냥 그러니까 이슈의 순서를 조금 바꿔보겠다.
<laughs> 네.
아닌 거 다 아십니다.
네. 그리고 여야
네. <laughs>
<laughs> 구독자분들이 더 잘하세요, 교수님은.
얘기만 하는 게, 그리고 여야 얘기만 하는 게 이제 늘 똑같은 얘기, 그 밥에 그 나물이니까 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를 해보자.
그렇죠.
음.
이런 차원에서. 자, 봉하마을까지 갔습니다.
근데 이게 오늘 이슈긴 이슈였어요.
네.
네, 굉장한 이슈입니다.
네. 네.
봉하마을까지 가서 노 전 대통령 묘소 참배했고요.
네.
권양숙 여사하고도 거의 구십 분 동안 환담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뭐 한 시간 반. 네.
이전과는 상당히 좀 다른 모습인데 기조가 바뀐 걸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일단 두 분이 만난 건 저는 좋다고 봅니다.
네.
근데 말씀하신 그 기조는 백팔십 도 바뀌었다.
음.
음.
이렇게 봐야 돼요.
네.
왜냐하면은 예, 대선 기간 동안에 완전히 노출을 안 했지 않습니까?
네.
음.
아, 특히 이제 당시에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됐잖아요. 허위 위력 문제.
네.
그래가지고 민주당에서 대대적으로 공세를 펼치니까 대국민 예, 사과
네, 네. 음. 사과를 했죠. 네.
아, 기억납니다.
기자회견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조만 하겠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뭐 일절 예, 모습을 안 보였는데
네. 네.
음.
이 기조가 어느 시점에 변했냐?
음.
제가 볼 때 취임식. 취임식 때 이제
음.
음.
공식으로 딱 등장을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그리고 이제 바이든 미국 대통령 오니까 또 영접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거기 또. 네, 했죠.
네네.
어, 그러면서, 어, 지금 이제 봉하마을 참배도 하고, 근데 봉하마을 참배 전에 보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의 부인 김윤옥 여사도 어, 만났더라고요.
음. 네. 네. 만났어요. 네, 만났어요.
음.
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 이 행보들이 있었잖아요.
음.
대통령 집무실 사진도 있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민감한 사회적인 이슈.
음.
음.
개고기 혹시 먹습니까?
저는 안 먹습니다. 저는 안 먹습니다.
<laughs> 개고기 그런데 또 먹는 사람들은 먹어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그렇죠.
음.
주장도 하는데, 이 개고기 식용금지 반대라는 민감한 사회적 현안에 대해서 이제 본인의 이슈를 내놨는데,
음.
음.
앞으로 또 이달 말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나토 어, 어, 회의에 참석하는데 첫 해외 순방길인데 또 동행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같이 가느냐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외국의 정상 부인들하고도 이
음.
음.
공식 외교 행보를 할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
음.
음.
여기에다가 지금, 에, 김건희 여사를 이번에 수행할 때 부속실 직원이 세 명이나 어, 수행을 했다고, 어, 그래요.
네.
네네.
그러니까요.
음.
어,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제 제이 부속실 폐지하겠다라고
네.
음.
윤석열 대통령이 대선 운동 기간 동안에 이제 공약을 내 보였지 않습니까?
음.
어, 그런데 이제 앞으로는 또 이 전담 인력을 확충한다고 그래요. 이런
음.
음.
걸 보면은 앞으로, 어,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 대통령 부인으로서 이
음.
음.
공식 활동을 대대적으로 펼쳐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